자, 27회 모의고사 공통부분 9번부터 시작해줄게. 자, 여기 일단은 이거를 액자식 구성이라고 쌤이 얘기 많이 했었잖아. 그래서 얘를 무조건 K라고 놓는 거야. 그럼 fx가 4x 세제곱 플러스 kx가 되는데, 여기 보면은 integral 0부터 1까지 얘를 적분했더니 k가 나와야 돼. 이게 k니까. 그래서 적분을 실제로 해주면 t 4제곱 플러스 2분의 kt 제곱이 된다. 그러면 1 더하기 2분의 k지? 걔가 k여야 되니까 따라서 k는 2가 나오게 된다. 자, 그러면 결국에 얘가 플러스 2x잖아. 여기다 f1을 넣으면 6이 나오게 되겠지. 답은 1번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10번 볼게. 자, y는 로그 3의 2x 그래프와 얘가 만나는 두 점을 a, b라고 하자. AB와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했었을 때, 봐봐. 일단 AB, 요 AB랑 수직인 직선, 이 y축과 만나는 얘가 C야. 이렇게. 그때 삼각형 ABC의 넓이는 하고 물어봤네. 자, 일단은 여기 만나는 점이라고 했으니까 같다고 먼저 놔야 돼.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는 로그 3의 2x야. 얘랑 로그 3의 x 플러스 3이랑 같다고 놓으면 얘랑 얘랑 같다고 놓으면 되는 거야. 2x랑 x 플러스 3이랑. x는 3 나오지? 그러니까 사실 이 점의 좌표는 3, 로그 3의 6이 된다. 그리고 이 점의 좌표는 로그 3에 얘가 마이너스 2x로 나오지? 그래서 얘랑 또 얘랑 또 같다고 놓으면 3x는 마이너스 3. 그러니까 마이너스 1,로 들어간다. 마이너스 1, 로그 3의 2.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그 넓이 구하는 거니까 이 요거랑 요거 거리 그냥 구하면 되겠지. 자, 바로 구하면 돼. 여기 이 점을 이거 기울기부터 구하자. 자, 여기서 이거 빼면 4분의 여기서 이거 빼면은 1이야. 그거에 수직한다 했으니까 y는 마이너스 4 괄호 열고 이거 점 지나가지 지금 a x 플러스 1 플러스 로그 3의 2가 된다. 자, 그거의 y절편이기 때문에 얘는 0, 하고 여기다 0 넣는 거야. 마이너스 4 플러스 로그 3의 2가 된다.
자, 다 나왔어. 그래서 그냥 이제 뭐만 해주면 되는 거야? 변 길이만 구해주면 끝나는 거지. 자, 이 변의 길이 구해본다. 루트, 자, 빼서 제곱. 그리고 여기서 이거 뺀 거 제곱. 1이지? 루트 17이야. 그리고 자, 여기도 루트, 자, 빼서 제곱. 그리고 여기서 이거 빼면 얘네들이 사라져서 16이야. 루트 17, 루트 17이 똑같아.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루트 17 곱하기 루트 17이지? 넓이는 2분의 17이 된다. 5번. 그 다음 11번 볼게. 자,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야. 그러니까 2항이랑 8항이랑이니까 2항과 8항의 가운데는 5항이야. 즉 K가 5라고 알 수 있어. K가 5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5를 여기다 넣어놓고, 자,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룬다라고 돼 있어. 자, 그러면 공차가 6이라 했으니까 첫째 항은 뭐 A고, 둘째 항은 A 더하기 D고, 다섯 번째 항은 A 더하기 4D란 말이야. 얘가 등비 수열이래. 자, 그러면 얘네 둘의 곱은 얘 제곱. 자, 둘이 이렇게 없어지지? 2AD는 D제곱. DD 없어지면 2A는 D가 나온다. 자, 여기서 공차가 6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6이야. 따라서 A는 3이 나와. 자, 첫째 항이 3이고 K가 5니까 더해서 8이 된다. 자, 이건 생각보다 쉽지? 자, 12번 볼게, 그 다음. 자, 얘 같은 경우는 바로 적분하면 얘가 나와. 그치? 이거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c인데 2,0을 지나간다 그랬거든? 그래서 2를 넣으면 0을 지나가야 되니까 c가 8이 나온다. 이렇게 지나가. 자, 그러면 이 그래프랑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하고 물어봤어. 자, 이 그래프를 볼게. 이 그래프 보니까 3, 1, 2, 2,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랑 그리고 2에서 극대극소를 가지잖아. 마이너스 3분의 2랑 2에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인데, 근데 여길 또 지나간대. 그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생긴 거야. 그치? 여기 접해야 되니까 여기도 지나가면서 여기서 극소나 극대를 가지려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이 점을 구해야 되겠네? 그러려면 조립제법.
자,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8. 2를 두 번 하면 바로 나올 거야. 0, 마이너스 4, 8. 2, 1, 2, 2, 4. 자, 2 나왔고 마이너스 2 나와. 여기 마이너스 2야. 그래서 우리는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이걸 해주면 돼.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을 적분하면 된다. 근데 이거 기함수, 우함수 성질 쓸 수 있으니까 자, 이거 지워버려. 그리고 얘를 0으로 바꾸고 두 배를 해주면 된다. 그리고 적분하면 마이너스 3분의 2x 세제곱 플러스 8x 이렇게 들어가. 그러면 2 넣으면은 16 플러스 16이지? 그래서 3분의 30인데 거기다 2를 곱해야 돼. 3분의 64가 답이 된다. 5번. 그 다음. 자, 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거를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것이다. 좌변 1, 우변 1. 인 거 일단 성립한다는 거 증명했지. 그 다음에 m일 때 지금 성립한다고 가정을 해버렸어. 이건 그냥 맞는 식이고. 자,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일 때 성립하는지 체크를 해야 돼. 그래서 n 플러스 1을 넣었더니, 자, 첫 번째는 n 플러스 1 시그마 들어갈 때는 m까지를 먼저 일단 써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n 플러스 1을 대신 넣은 거 있지? k 대신에. 그걸 여기 뒤에다 붙여주면 되는 거야. 자, 넣어줄게. 2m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 여기다가 n 플러스 1 넣어봐. 그러면은 2m 플러스 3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2니까 결국에는 1이어서 그냥 사라져. 그래서 결국 남는 게 2m 플러스 1만 남아. 가에 들어가야 되는 건 2m 플러스 1이었어. 자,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줄을 봤더니 얘는 그대로고 얘가 그냥 이렇게 두 줄로 바뀌었어. 그치? 자, 바뀐 걸 확인을 해봤더니 얘가 2m 플러스 3이었는데 2m 플러스 1로 바뀌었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된 거냐면 2k 마이너스 1은 고정이야. 그치? 그래서 2k 마이너스 1은 고정으로 놔뒀는데 얘를 2m 플러스 1 마이너스 2k는 그대로 둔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 플러스 2 이렇게 두 개로 분리한 거지. 이 덩어리랑 이 덩어리. 그거의 제곱이니까. 자, 이거를 전개를 해주면 어떻게 돼? 2m 플러스 1 마이너스 2k의 완전 제곱 2k 마이너스 1. 자, 이거 전개하면은 어떻게 돼? 이거의 이 덩어리의 완전 제곱이랑 그리고 얘네 둘의 곱에다가 2 곱한 거. 그러니까 4 괄호 열고 2m 플러스 1 마이너스 2k 이렇게 된 거 있지? 거기에 이제 2k 마이너스 1 이렇게 한 거, 이렇게 이 덩어리랑 4 어디 갔어? 4. 2k 마이너스 1 하고 그리고 여기 뒤에 거의 제곱 4. 그거에다가 이거 곱한 거. 자, 이렇게 총 3개로 전개가 되는데 그 중에 얘는 기존에 있던 거를 이제 이렇게 그대로 써버렸지, 그치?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걸 보면은 가운데 있는 거는 자, 여기까지 똑같아. 가운데 있는 거는 얘네들을 이제 그냥 합친 것 뿐이야, 보니까. 자, 얘네들을 그대로 합쳐볼게. 4 괄호 열고 2k 마이너스 1로 합쳐버리면 어떻게 돼? 이게 같이 합쳐지니까 2m 플러스 2 마이너스 2k 이렇게 들어가지. 여기 이게 생략된 게 1이니까 2를 그대로 또 빼버리면 8로 늘어나. 그 대신 얘는 m이 되고 얘는 1이 되고 얘는 k가 된다. 자, 그럼 여기 이 모양 그대로 비교를 해봐. 어때? 여기에 8만 들어가면 똑같은 모양이지. 그래서 나에 들어가야 되는 거는 8이 된다. 그래서 f에다 3 넣으면은 7이고 p는 8이라서 더하면 15가 된다. 다음 14번에 자, 곱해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이라고 돼 있어. 잘 봐. 얘는 그냥 어디서 불연속한지만 봐봐. 0을 넣었더니 이 0에서 불연속. Fx는 0에서 불연속. 그러면 0에서 불연속이니까 얘가 0일 때 0이 나와야 돼. 봐봐. 근데 여기다가 0 넣었더니 어때? 0이 나오지? 얘는 0 넣었을 때 0이 안 나와. 그러니까 이 부분에 0이 포함돼야 돼. 그러니까 x가 a보다 작다 부분에 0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즉 a가 0보다는 커야 돼. 자, 그러면 x가 0보다는 큰데 그럼 이번에는 f는 그럼 연속이 돼버렸어. 왜냐면 0에서 불연속하지만 여기다 0을 넣으면 무조건 뭐가 나와? Gx가 0이 나오면서 연속이 되게끔 해주니까. 자, 그럼 이번에는 g가 불연속인 포인트를 한번 보자. 자, g가 a를 넣으면 2a랑 2a-1 서로 다르게 나오지? 그러니까 a인 순간에 여기다 넣었을 때 값이 0이 나와줘야 돼. 반대로 다시. 근데 a는 0보다 크니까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2a 플러스 2. 얘가 0이어야 돼. 즉 a가 뭐여야 돼? 1이 돼야 되는 거지. 4번이 답이 된다. 곱해서 연속이라는 말이 나오면 반대편에 무조건 불연속한 포인트가 나와. 그러면은 그쪽이 불연속하면 한쪽이 불연속이면 한쪽은 무조건 0이 나와야 돼. 알겠지?
이거는 15번은 질문 있는 사람들한테만 설명해 줄게. 16번 볼게. F'X, F'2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 곱의 미분 쓸 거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 안 해. 앞에 거 미분 안 하고 뒤에 거 미분할 거야. 그리고 2를 대입하면 4, 8-2 플러스 1, 3, 12 마이너스 1. 그러면은 7, 4, 28이고 쟤는 33. 그러면은 61이 답이네. 그 다음 등차 수열이니까 얘는 이거 그대로 써도 되고 아니면 2와 6의 가운데가 4잖아. 등차 중항 써도 돼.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24니까 2로 나눠서 12네. 이렇게 가도 상관없다. 그 다음에 이걸 무조건 K 이렇게 액자식 구성이라고 했지 쌤이. K라고 놓으면 fx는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라고 놓고 integral 0부터 2까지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 dx는 k라고 놓는 거야. 그러면은 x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kx 2, 0 해주면 8 플러스 2 플러스 2k는 k가 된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0이 나오는 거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10 여기다 이제 채워주고 여기다 f2라 했으니까 2를 대입해주면 12 더하기 2 마이너스 10은 4가 나온다. 답은 4가 된다. 자, 19번에 두 실수에 대해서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십시오 라고 돼 있네. 자, 일단은 이거를 치환해주는 게 좀 좋아. 그치? 아니면 치환을 하자. 얘를 뭐 알파, 얘를 뭐 베타 이런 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2야. 근데 알파분의 1 더하기 베타분의 1이 4분의 9래. 근데 문제는 이게 2의 a 곱하기 2의 b잖아. 그러니까 알파 베타는 하고 물어본 거야. 자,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통분되지? 자, 얘가 2니까 알파 베타는 9알파 베타는 8이야. 즉 9분의 8이 나와. 그래서 얘는 9분의 8이 된다. 둘이 더하면 17.
자, 20번에 자, 얘네들이 교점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일단 첫 번째 사인 그래프 먼저 한번 그려볼게. 사인 그래프 0부터 2까지만 그리면 이렇게 고정으로 그려질 거야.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사인 n파인데 nx인데 자, 3을 여기다 넣잖아? 그러면은 3분의 2파이니까 주기가 그래서 3분의 2까지 한 번을 이렇게 꿀렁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한 번 꿀렁하고 여기서 한 번 더 반만. 그럼 만나는 점이 여기가 다 포함이거든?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의 점을 지나가게 된다. 만나는 점은 네 개야. 그 다음에 5를 넣어주면 자, 주기가 5분의 2파이가 되지? 그러니까 5분의 2파이면 어떻게 돼? 얘가 파이 안에 5분의 2면은 5분의 2, 5분의 2, 파이, 그리고 5분의 1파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한 번, 두 번 하고 반만 더 들어가면 돼. 봐봐. 한 번, 두 번, 그리고 반 이렇게. 보이지? 그래서 지나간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된다. 다섯 개. 잘 보이나 모르겠네. 그래서 답이 뭐가 된다? 9가 된다. 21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3차 함수라고 했어. 이거의 최소값을 m이라고 했을 때. 자, 이걸 잘 봐. 이거 도함수잖아. 도함수가 이거에 대해서 라고 돼 있어. 자, 뭔가 부호가 반대인 케이스는 약간 y축 대칭이라고 생각하면 돼. y축 대칭. 근데 여기 있는 숫자가 봐봐. x에다 0 넣으면은 2고 2, 1 넣으면은 f'1이랑 f'3이랑 똑같고, 자, 2 넣으면 f'0이랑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얘가 나오지? 그러니까 얘는 사실은 대칭의 중심을 찾고 싶으면 무조건 더해서 평균을 내면 되거든? 그러니까 x는 2에서 x는 2라는 이 축이 바로 중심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뭔진 모르겠지만 그래프 자체가 여길 기준으로 대칭한 계수가 1이라 했으니까 3x 세제곱으로 시작할 거냐, 미분한 거는. 그래서 이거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된다. 이렇게. 그리고 미분한 건 마이너스 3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3보다 이제 크거나 같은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겠지. 모든 실수에서 그치? 근데 어차피 최소값이니까 아마도 마이너스 3일 때를 기준으로 그냥 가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 그래프 자체를 f prime x 그래프는 뭐가 되냐면 3으로 시작하고 축이 2면서 그리고 꼭지점이 이제 플러스 q인데 이 q 자체가 마이너스 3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다. 이걸 여기다 표시를 해놓을 거야. 알겠지? 자, 이 상태에서 이거를 적분하는 거지. 적분해주면 풀어서 적분해야겠지. 미적분 파트 아직 안 배운 사람들은. 그러면은 3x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2 플러스 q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qx 플러스 뭐가 돼? C가 붙는데 여기 보면 0일 때 0이라 했으니까 C가 없어. 이게 fx야. 근데 얘가 0부터 3까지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한다 했으니까 이거를 integral 0부터 3까지 해주면 되는 거야. integral 0부터 3까지 fx dx. 자, 바로 적분할게. 4분의 1 x 4제곱 2x 세제곱 플러스 6x 제곱 플러스 2분의 qx 제곱. 3 넣어주면 숫자 되게 크네. 4분의 81 54 6, 6, 9, 54 2분의 9q 이렇게 돼. 자, 없어졌어. 자, 이게 바로 최소값인데 그러면 2분의 9q 플러스 4분의 81이잖아. 근데 이 q 자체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가장 작아지는 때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최대값이. 아, 최소값이. 자, 그래서 최소값은 여기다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야. 마이너스 3 넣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27 플러스 4분의 81이 된다. 그럼 4분의 마이너스 54 플러스 81이니까 27이 된다. 4분의 27이 답이 된다. 그래서 m의 값은 4분의 27인데 4m이라 했으니까 답은 27이 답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공통과정 여기까지.